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이 통합당에 대한 얘기를 잠깐 이 당명을, 당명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당명, 이 당명이 국민의 힘이라고 지금 할 걸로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국민의 힘. 이 국민의 힘은 어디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과거의 친노 성향 단체명하고 유사하다는 지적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저도 기억이 납니다. 통합당의 전신인 한나라당이 친노단체 국민의 힘을 갖다가 강력하게 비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지금 이 국민의 힘이라는 이름으로 하겠다는 이 지금 통합당의 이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쳐다봐야 되겠습니까? 당명을 국민의 힘, 오히려 정당이란 큰 의미에서 조그만 단체라는 의미로 이렇게 내려간다, 이렇게 축소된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이게 정말 참 여러 가지로 상당히 그 문제가 심각합니다. 이게 미래통합당의 지금 새 당명 후보로는 국민의힘이라든가 한국의 당, 위하다 등 세 가지가 최종 압축이 됐는데 이 세 가지가 다 좀 시원찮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렇다는 겁니다. 국민의 힘, 이게 야당으로서 국민의힘당, 아, 한국의 당, 한국의 당보다는 자유한국당이 훨씬 낫죠. 위하다, 위하다당, 이건 또 뭐예요? 이런 걸로 지금 압축이 됐다는 겁니다. 과거에 자신들이 그토록 비판하고 경계했던 국민의 힘을 갖다가 당명으로 쓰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과거에 한국 저 이 한나라당 때 그 야당이 가장 기세를 부렸던 그 단체들이 있습니다. 괴롭히고 아, 어떤 외곽 조직 비슷하게 한 게 그게 국민의 힘입니다. 근데 그거 이름을 또 따왔다? 당명으로 쓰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당명은 이념과 정체성의 상징입니다. 당이 가지고 있는 이념, 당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 이걸 나타내는 것인데 국민의힘은 친노단체가 연상될 뿐이지 보수정당으로서 무엇을 상징하는지 아주 애매모호하다. 이런 비판에 직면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시죠.
이천삼 년 이월 이십칠일 서울 여의도 엔티마 호텔에서 열린 생활정치 네트워크 국민의 힘 창립 추진위원회 기자회견이 딱 나옵니다. 거기에 누가 있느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문성근이 배우 있지 않습니까? 명계남이, 그도 아마 배우인가 뭐 뭔가 될 겁니다. 거기 창립 추진의 기자회견을 그 사람들이 하면서 박수를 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쫙 그때 언론에 막 떴습니다. 미래통합당 새 당명 후보로 국민의 힘, 한국의 당, 위하다 세 가지로 최종 압축을 했는데, 이 바로 국민의 힘, 이게 지금 될 모양입니다. 다시 말하면 명계남 문성근 씨가 박수를 치면서 그때 창립을 했던 생활정치 네트워크 국민의 힘, 이거가 그 이름을 그대로 따왔다라는 비판에 지금 어, 직면해 있다 이거죠. 통합당 비대위가 이 세 당명 후보 중에 지금 하나를 선택해서 의원총회라든가 전국위원회, 상임전국위원회를 거쳐 최종 결정하게 돼 있는데, 일부 언론은 이중 국민의힘이 유력하다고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언론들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결정이 된 건 아니고 최종 결정은 안 했지만은 국민의힘은 과거에 그 노무현 정권에서 활동했던 가장 강력한 신, 친노 성향 단체 이름이고 그 약칭입니다. 동일합니다. 일각에서는 친노단체명을 당명으로 쓰겠다는 발상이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고, 누가 이런 당명을 제안했는지 궁금하다면서 의구심, 가장 강력한 지금 의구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뭔가 이게 이상한 눈초리로 지금 쳐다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친노단체 국민의힘이 태동한 배경, 그걸 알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를 하실 텐데, 노무현 대통령이 취임한 지 이틀 후인 이천삼 년 이월 이십칠일 노 대통령 당선에 결정적 역할을 한 노사모, 노무현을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이죠. 핵심 인사였던, 여러분 아마 잘 알 겁니다. 문성근이, 명계남이 촥촥 나오면 우선 문명이 나오죠. 문, 문, 문성근, 명계남. 문익환 목사의 아들이 문, 에, 문성근입니다. 네. 이등과 안티조선 운동을 주도했던 인사들이 결성한 바로 단체, 그것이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안티조선 인사들이 함께 결성을 했습니다. 정식 명칭은 생활정치 네트워크 국민의힘입니다. 그러나 그냥 언론에 불려질 때는 국민의 힘 이렇게 불렀습니다. 국민의힘은 창립선언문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상식과 원칙을 추구하는 우리네 지향을 노사모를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참여와 추구를 연대, 연대를 추구하는 우리네 실천을 촛불 시위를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촛불은 참 주구장창 촛불입니다. 네네. 이천이 년 대선을 통해서 검증된 승리의 경험을 보면서 오늘의 네티즌이 가지는 가능성은 이미 변화의 거대한 실체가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가 지금까지 이루어낸 개혁과 열망과 성과를 바탕으로 정치개혁, 언론개혁, 지역감정 해소와 국민통합, 남북화해 등 너무나 많은 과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새로운 네티즌 연대가 필요함을 절감하면서 이에 생활정치 네트워크 국민의 힘의 창립을 선언합니다. 이렇게 한 바로 역사가 이렇습니다. 국민의. 근데 이걸 갖다 통합당이 가져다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호영이가 주로 하고 김종인이 비대위가 함께 하는 거죠. 네. 결국 승리한 노무현 정권을 뒷받침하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국민의 힘이 창립된 배경을 보면 말이죠. 그러면 미래통합당 그 전신인 한나라당이 국민의 힘에 의심 어린 눈초리를 그 당시에 보냈습니다. 한나라당은 에, 그 당시에 뭐라 그러냐면 국민힘에 대해서 선전포고라고 굉장히 비판을 했습니다. 그 당시 배영수 한나라당 부대변인이 한 말이 이 언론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 노무현 정부가 출범하자마자 노사모가 수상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정치 및 언론의 개혁을 표, 표방했지만 내년 총선을 앞두고 자신들의 성향에 맞지 않은 정치인과 언론사를 공격하겠다는 선전포고에 다름 아니다. 이렇게 에, 대변인, 당시 한나라당 부대변인인 배영수 부대변인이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또 대통령의 힘에 기대어 가지고 개혁을 들먹이며 정치와 선거에 개입하려는 속셈을 노골화하다니 절대 용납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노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현존하는 최대 불법 선거 사조직 노사모를 해산시켜야 옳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사실상 이 명계남과 이 문성근은 이 조직을 활용해서 어마어마한 정치적 운신을 했습니다. 사실입니다. 결국 어, 한나라당이 당시에 저, 어, 우려한 대로 많은 소위 바닥을 깔았습니다. 지금 저 이재오 그 소위 그 이재오 의원이라고 있었죠. 한나라당 이재오 의원. 이분 총장 권익위원회 위원장을 하셨던 분인데 이분이 이재오 사무총장 명의의 서한을 내가지고 노 대통령은 지난달 시월에서 십일일 열린 우리당 대구지역 총책인 이강철 상임중앙운영위원과 부산지역 총선 출마 예정자인 측근들을 청와대로 불러가지고 만찬을 했고, 이십칠일 경남도청을 방문해서 김두관 전 행자부 장관을 띄우는 발언을 하는 듯 노골적으로 총선에 개입다, 개입했다면서 노 대통령 사과까지 촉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 한나라당은 노 대통령하고 노사모의 불법 선거운동이 중단되지 않을 경우에 법적 조치를 강구하겠다. 탄핵소추 발의하겠다. 이 모든 수단을 동원하겠다. 이렇게 경고하기까지 한 바로 이것이 이 대상이 바로 국민의 힘입니다. 그럼 미래통합당이 과거 자신들이 그토록 비판하고 그토록 경계했던, 이 보통 경계했던 게 아니거든요. 이 국민의 힘을 다시 당명으로 쓴다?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지금 이 통합당은 이 지도부, 통합당 전체가 아닙니다. 딱 두 사람 내지 세 사람입니다. 하태경, 주호영, 김종인, 이 세 사람이 여기를 이 쥐락펴락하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줍니다. 그런데 이 당명이라는 거는 이념과 정체성의 상징인데 이 국민의 힘이란 거는 친노단체가 연상되는 것일 뿐인데 이렇게 많은 연상을 갖다 주는 바로 이 국민의당이라는, 이 국민의 힘이라는 이름을 왜 보수정당으로서 무엇 때문에 이것을 꼭 써야 하는지 또 무엇을 상징하는지 이게 연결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명은 이념과 정체성, 그 당의 모습, 뼈대, 골격, 정신, 넋, 혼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표시를 해야 되는 것인데 이게 연결이 안 된다는 겁니다. 보수하고. 그런데 꼭 이것을 해야 될지 앞으로 상당한 문제가 제기될 걸로 추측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새벽 다섯 시 가장 춥습니다. 새벽 네 시 다섯 시. 지금이 한동훈 검사장이 얘기했던 대로 지금이 광풍의, 광풍이 부는 시대입니다. 이제 광풍도 곧 물러가야 되는 시대에 오겠죠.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그 태양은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가 뛰노는 바로 이글거리는 희망의 태양입니다. 네. 오늘 구월 일일입니다. 구월 일일. 이 구월달 풍성한 수확의 계절인데 이제 수확의 계절로 다가가죠. 추수감사절도 곧 다가오고 우리로서는 추석이 이렇게 다가올 것이고 등등 있지만 일상이 편칠, 마음이 편칠 못하니까 태양은 언제 떠오르는가 라는 그런 가슴을 항상 갖고 살아야 되는 지금의 작금을 굉장히 슬픈 시대로 규정하고 싶습니다만은, 그러나 태양은 내일 다시 떠오릅니다. 태양은 분명히 떠오르고야 맙니다. 자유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항상 희망을 갖고 우리 앞에 다가설 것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